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은 로봇 섹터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저는 주도 섹터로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았고 증시도 굉장히 안 좋았던 한 해였지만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발판 삼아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조금 더 긍정적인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황을 볼 텐데요. 지속적인 체크가 필요한 환율입니다. 환율은 지금 한국의 상황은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정치적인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부분은 악재가 아니라 불확실성에 대한 상황인데, 이 부분은 현재 대구의 경기도 점점 안 좋아지고 있고 동성로, 광장코와 같은 곳이 공실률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환율이 상승하고 있는 것은 불확실성 때문이고, 불확실성은 정치적인 리스크로 인해서 점점 커지고 있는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은 현재 부동산 정책에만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정책 빈집은 금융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환율의 상승은 외국인 이탈이라는 결과가 초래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일월 일일은 휴장입니다. 일월 이일 목요일 일정부터 말씀을 드리면 씨이에스 이공이오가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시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먼저 미국의 십이월 에이디피 취업자 변동 지수가 저녁 열 시 십오 분에 발표가 되고요. 첫 번째 일정으로는 미국의 반도체, 양자, 에이아이 중국 규제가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씨이에스 이공이오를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뉴로메카, 로보티즈 인탑스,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기업들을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중국 규제가 어떻게 보면 씨이에스 이공이오에 어떤 기업들이 움직일지 예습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일정은 이수페타시스의 제이오 인수에 대한 최종 답변 기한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월 삼일 금요일은 정치적 불확실성 그리고 방산주에 대한 체크가 필요합니다. 먼저 미국의 십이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사일 영 시에 발표가 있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이 차 탄핵 심판 기일 그리고 미국의 상원 외교군사위원회에 대한 일정으로 방산 관련주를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은 로봇 섹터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저는 주도 섹터로 로봇에 대한 기대감을 크게 가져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투자 진행 상황을 오늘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오늘 콜옵션 행사로 지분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로봇에 대한 미래 방향성을 확실히 밝혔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삼성의 반격은 휴머노이드에 대한 부분을 확실히 밝힌 게 아닐까라는 부분으로 로봇 섹터는 주도주가 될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씨이에스 이공이오 일정 전에 점점 로봇 관련 뉴스가 늘어나고 있고요. 시작을 알린 것은 삼성입니다. 국내에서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주목을 해봐야 되고, 미국의 테슬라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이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로봇은 휴머노이드 뿐만 아니라 물류와 생산 등 여러 가지 분야가 있기 때문에 로봇이 산업이 점점 커질 가능성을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해외는 현재 어떤 로봇의 상황일까요? 주요 빅테크 현황을 보면 이 그림을 참고해 보시면 되고, 테슬라가 가장 먼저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상용화를 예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최근 로봇용 컴퓨터에 대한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를 결합한 어떤 방향성을 보이고 있고요. 오픈 에이아이가 마이크로소프트와 피규어 에이아이와 관련된 부분과 협업을 하고 있는데, 오픈 에이아이는 구글과 아마존과의 협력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외한 구글과 아마존과의 협력이 강화된다면 로봇 시장은 더 많이 경쟁되면서 커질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구글은 앱트로닉과 협력을 하고 아마존은 어질리티 로보틱스 지분 투자를 통해서 협력을 이어나가는 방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곳의 기업에 얽매이는 게 아닌 all-around player가 되고 싶은 기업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야 기업이 더 발전하고 커지니까요. 한국은 어떤 로봇 산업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통해, 엘지는 로보티즈, 로보스타, 엔젤 로보틱스를 통해서, 포스코는 뉴로메카를 통해서, 에스케이는 유일 로보틱스, 엘에스 일렉트릭은 티라유텍을 통해서 로봇 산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변화가 없으면 성장도 없다는 말을 우리는 로봇 산업에서 다시 한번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다양한 로봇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보면 삼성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통해서 보핏과 관련된 산업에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엘지는 로보티즈를 통해 자율주행, 로보스타를 통해 산업용 로봇, 엔젤 로보틱스를 통해 보핏과 관련된 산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뉴로메카를 통해서 철강 제조, 자동화에 대한 부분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에스케이는 유일 로보틱스를 통해서 산업용 로봇과 자동화를 체크를 하고 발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엘엑스 일렉트릭은 티라유텍을 통해서 자동화 소프트웨어와 자율주행 로봇을 체크를 하고 발전을 꾀하고 있다는 점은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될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로봇 섹터는 대장주가 이미 방향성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십이월 삼십일 마지막 거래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십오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로봇 섹터가 내년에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줬는데요. 그래서 이 장기 박스권 십오만 이천 원에서 삼천 원대를 뚫으면서 확실한 방향성을 보여줬다는 점, 그러면 이 이하 관련 로봇 섹터 기업들이 순환매가 돌 수 있다는 점은 우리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련 기업들을 보면 에스피지나 이레시스, 엔젤로보틱스와 같은 기업들이 강한 시세를 보여줬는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기점으로 관련 로봇 섹터들이 살아날 가능성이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굉장히 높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티에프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주력 이티에프는 로봇 이티에프 중에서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한국은 글로벌 스탠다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덱스 글로벌 로봇이라는 이티에프를 이천이십오 년도 주력 이티에프로 볼 것입니다. 이 이티에프는 로보 이티에프를 추종을 합니다. 그 로보 이티에프의 종목은 아래와 같고요. 한국은 글로벌 스탠다드가 될 수 없다는 문장을 넣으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주도 섹터로 보는 이유는 한국의 상황으로 일어난 로봇 산업이 아니라 글로벌 빅테크들의 방향성이 똑같이 로봇을 가리키고 있다는 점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빅테크들의 움직임을 대변할 수 있는 로보 이티에프, 글로벌 이티에프를 추종하는 코덱스 글로벌 로봇 합성 이티에프를 전 이십오 년도에 메인 이티에프로 체크하면서 꾸준하게 볼 예정입니다. 한국은 좋은 로봇 기업들이 많지만 실적에 대한 부분과 해외로 뻗어나갔을 때 내년에 있을 미국 트럼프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보편적 관세, 여러가지 기술력 부분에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는 특히나 국내보다는 해외 추종 이티에프를 더 주의 깊게 보시는 게 더 괜찮은 투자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해서 여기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도 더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